내 어려움을 크게 외치기보다는 엎드려 회개하는 마음으로 기다릴 때 욥의 그, 그 누구의 친구도 위로가 되지 않았지만.
목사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교회에 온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아, 교회가 매우 따뜻하고 가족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정 목사님의 이런 열정적인 그분의 열정과 기도에 대한 교인들의 반응이 적극적이고 상호적이다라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네, 영어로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아, 영어로요? 네.
네.
Hello everyone. It's glad to see you and um, I'm very moved at your all your participation. Yeah.
<laughs> 감사합니다.
유월 이십구일 수요일, 과거를 벗어남. 크리스 베이커는 고통과 노예의 상징인 문신들을 예술작품으로 바꾸는 문신 예술가입니다. 그의 고객 중 상당수는 과거에 폭력단이었거나 인신매매의 희생자들로 몸의 식별용 이름이나 상징, 암호들로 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크리스는 이것들 외에 새 문신을 그려서 그것들을 아름다운 예술작품으로 바꿔 놓습니다. 크리스 베이커가 피부 위에 하는 일을 예수님은 영원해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 모습 그대로를 받아들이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십니다. 성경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을 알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되든 욕심이 이끄는 대로 살고 우리 삶도 그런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걷기 시작하면 예전에 우리를 지배하던 욕정과 유혹은 이전 것이 되어 사라져 버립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그렇지만 새 사람으로서의 삶이 언제나 쉬운 것은 아닙니다. 옛 습관을 끊어버리는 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합니다. 예전의 삶을 지배하던 생각들과 싸워야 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시간이 좀 지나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셔서 우리에게 내적인 힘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이해하게 해 주십니다.